<coughs> 나 요새 왜 이렇게 기침할 때 토가 나올 것 같지? 여러분 기침할 때 토 나온 거 뭐 증상이 있나요? 아니 그런 거 없어요? 그냥 평소에 말고 밥을 먹었어. 밥을 먹은 뒤로 기침을 해. 그러면은 그게 토로 나올 때 없어? 밥 먹고 난 뒤에? 나 최근 들어 밥 먹고 기침할 때 토할 때가 많아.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? 어, 돼지 새끼라 그런가 그냥? 그냥 돼지 새끼라 그런 거였어요? 아, 나 근데 옛날에는 그런 적 없는데? 삼식에도 토한다고요? 어? 좆된 거 같은데 그럼? 삼식이도 같이 토하는 거면 진짜 좆된 거 같은데? 아, 운동해서? 아, 운동해서 토하는 건 십인정. 운동하면 진짜 토할 것 같아요. 나 진짜 유일하게 금연할 때가 있거든. 이제 담배 생각 안 나고 담배 안 필 때? 그때가 운동했을 때였어요. 나 담, 운동하고 담배 어떻게 피는지 모르겠어. 진짜 속에 단내 존나 올라오고 헛구역질 존나 올라오고 다리 후들후들 떨면서 아, 집 가는 거 족같다. 택시 타고 가고 싶다. 이 생각 존나 들어. 근데 지금은 그때가 아니니까. <clears throat> 아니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최근 들어 밥을 먹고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을 때 기침을 하다가 갑자기 토가 나올, 나올 때가 있어. 왜 그러지? 아니 위에 aging curve가 온다고? 역류성 식도염인가? 아 근데 저 역류성 식도염 가능성 있을 것 같기도 한 게 그 나 밥 먹을 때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밥 먹을 때 물 먹고 그러면은 역류성 식도염 온다 했거든요. 그럴 수도 있긴 해. <clears throat> 아니 그리고 폐암은 절대 아닌 게 그 틱톡 같은데 폐암 증세 여덟 가지 막 일곱 가지 존나 올라오거든요? 나 그거에 저번에 일곱 가지가 해당되어 있었어. 그래가지고 어? 나 폐암이다 씨발 하고 병원 가서 건강검진으로 폐암 검사했거든요? 씨발 폐 멀쩡하대. 그 검사 그냥 개구, 개구라임. 심지어 댓글에 저 중학생의 비흡연자인데 증상이 다 해당되는데 폐암인가요? 이런 댓글들도 개많음. 저 초등학생인데 폐암 걸리면 엄마한테 <laughs> 말해야 됐나요? 어떡하죠? 유유 점점점점.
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증세가 존나, 근데 진짜 존나 위험할 것처럼 그런 증세들이 있어. 까먹었어. 역류성 맞는 것 같다고? 그래서 아 그 맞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심각한 건데 맞, 맞아가지고 검사하니까 그거래. 그래서 저는 요새 기침을 좀 다스리는 중. 토를 할까봐. 기침이 나올 것 같아도 그냥 기침을 안 하고 버티고 있어요. 기침을 안 하려고. 그럼 토를 안 하잖아. 기침이 나올 이럴 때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침을 존나 삼켜. 그럼 기침이 안 나와요. 아니면은 여기 이쪽에 힘을 준 상태로 어떻게 기침을 해. 그러면 토가 안 나와. 기침만 좀 나와요. 좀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식생, 식생활 건강하게. 이게 참 어려워. 저는 근데 그런 마인드예요. 만약에 건강 생각해서 먹을 거 참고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못 참고 건강에 좋은 음식만 먹는다고 칩시다. 그럼 안 건강하지 나는. 먹고 싶은 거 먹지. 나 운동할 때도 그거, 그거 했었어. 난 재밌어서 운동을 가는 거지 막 식단 짜면서 운동하는 거다. 난 그럼 운동 안 했어. 난 먹고 싶은 건 먹어야 돼. 아 근데 왜 이렇게 요새 봄이 아직도 그런가? 나 왜 이렇게 비염이 심해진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때 가-, 코감기 걸린 뒤로 코가, 코맹맹이 소리가 안 나는 것 같냐? 뭔가 코 막힌 그 느낌이? 이 코맹맹이 소리가 안 사라져. 미세먼지? 왜 미세먼지? 요새 미세먼지 심해요?
지금 비염 시즌이야? 나 꽃가루 알레르기는 없는데? 아, 심해요? 나 창문 열고 사는데? 아, 그래? 아, 그러면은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. 창문 닫으라고요? 어, 닫아야겠네? 닫았음. <laughs> 아니, 아니 미세먼지 언제부터 심했는데? 나 몰랐는데? 아니 근데 어차피 아 씨발 잘 때 계속 미세먼지 처먹으니까 내가 코 막힌 게 안 풀렸구나. 이 비염 환자들 그래가지고 빡센 거 일주일 넘었다고? 근데 어차피 밖에 나가서 미세먼지 존나 많이 먹었을 것 같은데? 어차피 뭐 핸드폰에 진짜 앞 안 보일 정도로 심했음? 그게 미세먼지였어? 그냥 안개 낀 거 아니었어? 수증기 때문에? 핸드폰에 미세미세를 깔고 살자고? 미세먼지 뭐 알림 어플도 있어요? 별게 다 있네. 아니 가끔 안개 껴. 좆돼버렸네. 아 그래서 내가 코 막힌 게 자꾸 안 낫는 거구나. 아, 아 그래서였어? 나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비염이 오래 간 적이 없었어. 뭔가 했네요. 이유가 있었구나. 아니 난 그래가지고 요새 날씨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. 아침엔 존나 쌀쌀했다가 이제 낮부터 밤까지 존나 덥고. 그래가지고 나는 아 이거 일교차가 심해가지고 코 막히는 게 안 났구나 했거든요. 그게 아니었네. 비염 때문, 아 미세먼지 때문이었구나. 일교차 때문인 줄. 일교차도 있겠지? 일교차 영향도 있긴 할 거야. 근데 생각해보니 이미 먹을 대로 미세먼지를 처먹었는데 지금 창문 닫았다고 나 뭐 괜찮아지냐 이거? 이미 글른 거 같기도? 그래도 여러분들 저한테 고마워하세요. 제가 이십사 시간 계속 미세먼지를 먹어준 덕분에 여러분들이 미세먼지를 조금 일 인분은 덜 드셨을 거예요. 인천 사시는 분들. 나이스? 틀린 말은 아니죠?
원래 대를 위한 소의 희생이 있어야 돼. 어쩔 수 없어. 씨발, 미세먼지를 하도 처먹으니까 밥만 많이 먹은 게 아니라 미세먼지도 처먹으니까 기침하도 토를 하지. 난 적당히 먹었다 생각했는데 개 많이 처먹었구나 내가. 그렇구나. 그게 그거였네. 아, 많이 처먹었네. 이십사 시간 내내 뭘 자꾸 처먹고 있으니까, 입으로만 먹는 게 아니라 코로도 처먹고 있으니까, 잘 때도 처먹고 있으니까. 이 새끼는 그냥 잘 때도 처먹고 게임할 때도 처먹고 밥 먹으면서도 코로 또 처먹고 이러니까, 그러니까 씨발 기침하다고 토를 하지 위가 얼마나 처먹을 거야 하면서 그거였네. 어쩐지. 아, 존나 많이 먹었네. 아, 근데 저 요새 좆됐어요. 저 그 그거라 했잖아요. 최근에 결혼식 갔다 했잖아. 양생 끝나고 밤새고 지인 결혼식 갔잖아요. 파주로. 그리고 또 이 스물여덟 시간 밤샌 뒤로 잠잤다 했다, 했잖아. 그 뒤로 저 패턴이 좀 많이 망했어요. 나 원래 잠을 되게 조금 자거나 아니면 일곱 시간 정도 채워서 자거나 했거든? 근데 그렇게 한 번 자고 나면은 내 보통 패턴이 진짜 난 잠을 컨트롤할 수 있었어. 한 네 시쯤에 자. 그리고 내가 일찍 일어나고 싶을 때는 뭐 한 일곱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일어나. 근데 또 이제 양생하는 날에는 또 늦게 일어나. 그런 식으로 잠을 컨트롤했거든요. 근데 그 결혼식을 다녀온 뒤로 나도 모르게 가, 갑자기 잠이 들어. 자꾸. 자꾸 잠이 들고 또 일어나가지고 또 그렇게 되고. 나 요새 잠 패턴이 완전 이상해졌어. 갑자기 잠들었다가 갑자기 일어나고 또 갑자기 잠들었다가 갑자기 일어나고 하루에 두 번 이상 자는 것 같아요 요새. 오늘도 원래 면허 보러 갈 생각 없었거든요, 도로주행을. 그랬는데 나도 모르게 어제 겁나 일찍 자고, 심지어 그거였어. 한 어제 콩콩님이랑 우리 메이플 보스 가기로 했는데 열두 시에 내가 열한 시 반 정도 됐을 때 아, 나 왜 이렇게 피곤한 거 같냐 하는데 딱 야 하자마자 갑자기 콩콩님한테 보톡 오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뭐지 씨바? 하고 시간 보니까 열두 시 삼 분이야. 콩콩님이 보스 잡게 오래. 그래가지고 아 개졸리다 이러고 딱 컴퓨터 앉았는데 왔음 불독으로 옴 딱 채팅을 치고 나니까 갑자기 존나 귀찮은 거야. 너무 졸린 거야. 그래가지고 불독으로 옴 아니다 귀찮 그냥 나 빼고 가셈 하고 바로 누워서 잤어요. 그리고 내 계획상으로는 아 한 아침 여덟 시쯤에 일어나야겠다 하고 잤는데 새벽 다섯 시에 깼어요. 아 새벽 네 시인가 다섯 시에 깨가 네 시인가? 네 시쯤이었던 것 같은데? 네 시쯤에 일어나서 딱 아 나 왜 지금 일어났지 하다가 할 거 없어서 그냥 도로주행 보고 왔음. 아 나 원래 깨는 것도 자유자재였거든. 만약에 내가 진짜 일찍 깼어. 그러면은 아 뭐야 시간 이거밖에 안 됐어? 더 자야겠다 하고 바로 잤거든? 요새는 그게 안 돼요. 아니요 이종 봤어요. 그러다가 뭐 그냥 그렇게 하다가 근데 결국에 못 잡았다던데? 그래가지고 보스 뭐 내일 다시 가기로 했어요. 아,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내일 보스 가야지. 이제 삼십 대라 그런 걸 수도 있어. 맞아. 급격히 온 거야. 나도 이 세월을 이제 이길 수 없는 거지. 급격히 온 거야. 운전하면 멋있을 것 같다고요? 상상으로는 그렇지. 현실로는 운전대 이렇게 잡고 씨발 좆됐다 언제 넘어가지 이러면서 어리바리 까는 거 보면은 좀 그렇죠.